어제는 한숨도 안 주무시고 아침에 좀 주무시고 또 오후도 주무셨어요. 그리고 지금 저녁 식사하시기 위해서 제가 여섯 시부터 한 1시간 반 동안 산보하고 방금 집에 돌아와서 세수하고 한 식사를 드리는데 지금 아마 식도가 열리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수박을 드려도 안 드시고 밥을 아주 묽게 했거든요. 다시 한번 드려볼까요? 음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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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냐? 지금 거부를, 거부를 하고 있어요. 아마 오늘 저녁은 조금 드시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왜 이런 증상이 나오는가 간혹 있습니다만은 원인을 모르겠네요. 아침하고 점심은 한 반 공기 정도 드셔서 수박을 다 뱉어버렸어요. 수박을. 음, 자, 아, 그렇지. 아, 이제 첫 수저 드셨네요. 아주 물만 해서 드렸는데 이 국물만. 응, 음, 엄니가 갖고 있어. 어, 엄니가 가져. 이거. 첫 수저를 드셨다는 것은 지금 식도가 열린다는 말이기 때문에 몇 수저는 더 드시겠습니다. 이게 식도가 열리지 않으면 어려워요. 어. 아까 수박 뱉은 거 보셨죠? 예, 물도 우유도 안, 못 드십니다. 음, 지금은 일단은 첫 수저를 드셨다는 것은 어느 정도 지금 안에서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다 그 말 같은데. 언니 가가 아파? 아파? 어, 애가 아파. 머리를 전에 한번 침대에서 떨어진 다음에 증상이 괜찮아서 엠알아이를 못 찍었어요. 또 그때 의사도 또 없다 그러고 병원이 소형 병원인데요. 광주 여기 미래로 이십일 병원인가요? 나름 큰 병원인데 그 신경외과가 영 활성화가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이나 갔는데 그날 의사가 없어가지고 아마 휴진이라고 그러는데 신경외과 별로 활성화 안 된 것 같아요. 여기 미래로 이십일 병원은. 아, 없냐? 아, 아. 그래서 머리를 못 찍었는데 한번 찍어봐야겠네요. 간혹 머리가 아프다고 이렇게 호소를 하시기 때문에.
어느 한번 잘라보라고 잘라보라고.
응? 예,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예. 자, 아, 엄니 알았어. 자, 아이. 아. 입을 열리지 않은데 음식을 드리는 경우, 특히 물이나 죽 같은 것은 아주 위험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저는 뭐 가급적이면 어머님께서 스스로 입을 열지 않으면 음식을 특히나 이 죽이나 물은 드리지 않습니다. 큰일 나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충분히 휠체어 산보를 해가지고 바깥 공기도 쐬어드리고 다소나마 좀 운동도 시켜드렸는데 이런 경우는 좀 드문 현상인데 이런, 응?
거짓말이야, 거짓말. 뭐지?
아니야, 아니야. 밥 먹고 이제 자자. 자, 이제 밥 먹게 엄니.
에.
얼른 밥 먹고 들어가자. 아, 옳지. 자, 어. 자, 언니 와. 언니 밥 먹고 얼른, 요, 요, 이, 엄니 약 먹게. 얼른 밥 먹고 약 먹읍시다. 엄니 밥 먹고 약 먹게 얼른. 자, 아. 약을 먹어야 한다고 그러면 좀 드세요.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옳지. 오늘도 한, 한 시간 반이나 시-, 시간이 걸리겠네요. 반 공기 드시는데.
엄니 자, 엄니 자, 여기 있네. 엄니 여기 있어. 화장지 자. 응. 자, 엄니가 닦어. 자, 닦, 닦, 엄니가 닦아야지. 이러고, 이러고 닦아야지. 아, 자, 약 먹게. 얼른 먹고 약 먹자. 자, 얼른 먹고 약 먹게. 어, 음료, 얼른 먹고 약 먹게. 알았지? 갖고 있어. 약 먹, 뭐, 얼른 먹고 약 먹자. 자, 아, 얼른 먹고, 밥 먹고. 아, 알았어, 알았어, 먹고. 엄니 밥 먹고. 밥 먹고 약 먹자. 자, 아. 이런 경우는 진짜 드문데. 자, 아, 나, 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시간 반 걸려서 반 공기 드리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또 오늘 하루가 지나가는 거죠. 좀 주문해 드려야겠네요. 예.